제가 얼마 전에 아, 지난달에 아시는 것 같이 학생부 그 캠프 강사로 갔다 왔습니다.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몇몇 학생들에게 제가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 역시 여러분 가운데서도 한국에서 자라나실 때 많이 들었던 질문일 것입니다. 너 나중에 커서 뭐 될래? What would you like to be when you grow up? 네, 그런 질문을 했을 때에 여러 가지 대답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가장 기억에 남는 대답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학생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에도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그러한 말을 해준 학생이 있었습니다. 아직 중학생인데 한 번 왔다 한 번 가는 삶에 대한 어떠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관점이었죠. 나는 이 땅, 이 땅에서 내가 떠났을 때, 죽었을 때 사람들이 내 이름을 좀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유명해지면 좋겠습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총독 빌라도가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국에서 중학교까지 공부를 하면서 중학교 때 저도 기억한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 외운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 장담을 못하는 이유는 뭐 나이가 드는 것도 있지만, 아, 그 조선 왕조의 왕들의 이름, 태종, 태세, 문단세, 그러면 다른 분들 계속 나가는데 저는 거기까지밖에 몰라요. 그냥 거기서 끝납니다. 어, 이 조선 왕국의, 조선 왕조의 그 왕들 이름도 잘 기억하지 못하고 있고, 그렇다고 제가 뭐 미국에서 교육을 받았다고 미국 역대 대통령의 이름을 다 기억하고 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뭐 조지 워싱턴, 뭐 아브라함 링컨, 뭐 그 정도 알고 있고, 지금 하고 있는 그런 트럼프라는 분, <laughs> 바로 전에 뭐 오바마, 그리고 그 전에 부시, 뭐 그 정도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억할 수 있을까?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라도라는 사람은 여러분 이천 년 전에 로마 제국의 총독으로서 팔레스타인 지역에, 여러분 교회 오시기 전에는 팔레스타인, 로마 제국에 관심이 없으셨을 거예요. 그 총독이었던 한 사람, 있던 한 사람의 이름, 빌라도라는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유명한 건 맞습니다. 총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울 때에도 항상 그러한 말을 하지 않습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 정도면은 유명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 사형 선고를 내렸던 사람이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적어도 예수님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는 절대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리고 물질로도 아마 많이 모았던 사람이 아닐까. 오늘날의 잣대로 우리가 만약에 그 사람을 평가한다면, 본다면은 세상 사람들이 모두 인정하는 그러한 사람, 성공한 사람이 빌라도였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게 되면 사실 빌라도는 자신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선고를, 사형 선고를 내리지만 적어도 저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과는 같지 않은 사람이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보게 되면은, 그 기록을 보게 되면은 빌라도가 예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다음에 마치 그것이 마지못해 할 수 없어서 압력에 의해서 낸 것 같은 그러한 제스처를 쓰는 걸 저희가 볼 수가 있지요. 물을 가져오라 그래서 자신의 손을 씻는 모습을 저희들에게 기록으로 남겨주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사형 선고를 내렸을 망정 이 예수의 죽음과 나는 무관하다는 그러한 모습, 그러한 의미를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그런 의미로 빌라도가 사형 선고를 내렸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만약에 유대인 지도자들의 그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다면, 그것으로 인하여서 유대인들 가운데 폭동이 일어나고 민란이 일어난다면 자신의 위치에 어려움이 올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지못해 하는 것 같지만 전부 계산된 자신의 위치를, 입지를 견고하게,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내렸던 것이 예수에 대한 사형 선고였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빌라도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삼십팔 절의 내용과 같이 나는 그에게서, 예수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다는 고백을 하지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죽이기 원하는 것이 종교 지도자들의 시기와 질투였고 자신들의 위치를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 내리는 것, 그러한 마음을 알면서도 여러분, 심지어는 빌라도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서 그렇게 말하죠. 내가 간밤에 이 사람 때문에, 예수라는 사람 때문에 꿈자리가 뒤숭숭했다. 이 사람하고 아무 연관 상관하지 말라고 권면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는 빌라도의 사형 선고입니다. 사실 이 당시의 역사 문헌을 보게 되면 빌라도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악의가 가득하며 잔인한 인물로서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던 인물이라고 묘사하면서 특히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총독으로 통치할 때는 유대인들을 폭력을 써서 다스렸다고 그렇게 기록은 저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빌라도의 모습, 이러한 그의 성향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예수가 죄를 지었나 죄를 짓지 않았나, 십자가에서 죽을 만한 죄를 지었나 짓지 않았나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사용해서 자신의 위치를 위해서, 자신의 안정을 위해서, 자신의 성공을 위해 사용할 수 있을까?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지극히 계산된 정치적인 언행이었다는 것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 결과로 죄 없는 예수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그 결과로 저희는 사도신경을 외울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이러한 아, 그, 그 읽는 것이 있죠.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빌라도는 세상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 분명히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권력이 있었고 힘이 있었고 재물도 있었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았던 그러한 사람이었지만 사실은 가장 불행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바로 앞에 두고 그와 대화를 하면서도 진리를 알지 못했던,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질문하는 그러한 빌라도는, 예수를 만나지 못한, 진리를 알지 못한 빌라도는 가장 불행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오늘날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진리이신 예수에 대해서 사람들이 듣고 소개를 받지만 예수를 아직까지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세상이 무엇이라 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눈으로 볼 때, 보았을 때는 가장 불행한 사람들인 것이지요. 더구나 더군 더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 우리 가운데 교회에 오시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분들 가운데서도 아직까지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이죠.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에 부임한 이후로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셔야 됩니다. 그것이 시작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인격적으로 만난 그분의 삶 가운데서는 우리가 주일날 특히 예배 드릴 때마다, 함께 주 앞에 나올 때마다 그 예수와 교제가 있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성경이 제시하고 있는 예수 만난 사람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여러 군데가 있지만 오늘 아침에 제가 두 군데만 함께 잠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입으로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나님 안다 고백하지 말라. 가증한 것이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 돌들을 가지고도 너희와 같은 유대인들을 만들 수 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으로 마음으로 믿어 고백하는 그 고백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의 삶은 변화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삶 가운데 열매가 있는 사람들이죠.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새 번역으로 우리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무소부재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는 우리라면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경외하는 삶의 모습으로, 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사심언행을 알고 계신 그 하나님 앞에서 주의 자녀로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그날까지 이루어가는 삶의 모습이 있는 사람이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고백으로만 부족합니다. 고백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예수를 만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예수 앞에서 빌라도가 묻지요. 진리가 무엇이냐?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네, 국립국어원에서 그 발간한 표준 국어 대사전을 제가 찾아보았더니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의미를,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첫 번째 의미, 첫 번째 정의는 뭐냐면 참된 이치 또는 참된 도리를 진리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보통 말할 때 참되다, 올바르다, 말이나 행, 말이나 생각, 행동 따위가 옳다, 바르다, 거짓이 없다고 말할 때 그것을 진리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여러분, 거짓이 없다고 해서 사실은 진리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이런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때 정말 여기에 그냥 푹 빠져가지고 하루에 두 번씩 하던 운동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경침 운동. 이게 뭔가 궁금하시면은 구글해 보시면 돼요. 선생님, 구글이 너무 좋아서 다 나와 있습니다. 그 경침이라는 것, 목침 가지고 이렇게 몸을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이거를 제가 하게 된 이유는 사실 어떤 목사님과 대화를 하다가 그 목사님이 가지고 계시는 몸의 증상과 제 증상이 많이 비슷한데, 그분은 정말 그냥 religiously, 종교적으로 하루에 두 번씩 아침 저녁으로 하시면서 효과를 많이 보셨다고 그래서 제가 귀가 좀 얇거든요. 솔깃해가지고 또 저도 열심히 한때 정말 매일 하루 두 번씩 하던, 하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가끔 합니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효과를 보았는데 제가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I am so sure, I guarantee, 제가 보장하는데, 보증하는데 여러분 경심운동 매일 하시면은 꼭 효과를 보실 것입니다. 저 틀린 말 한 거 아니에요. 저 효과를 보았으니까. 지극히 주관적인 경험이나 개인의 이해를 가지고 진리라고 말할 수 없지요. 모든 사람이 다 옳다고 해도 그 진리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또 다른 정의를 보게 되면 명제가 사실에 정확하게 들어맞음 또는 논리의 법칙에 모순되지 아니하는 바른 판단을 가지고 진리라고 정의를 내리는데 사실 이것도 여러분 맞지 않습니다. 지금은 지구가 평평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평평하다, 플랫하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laughs> 말할 거예요. 그러나 아시다시피 한동안 우리는 지구가 수평선을, 수평선을 보면서 플랫하다고 그렇게 믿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는 때와 장소 그리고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항상 같은 것, 변함이 없는 것이 진리라는 것이죠. 사실 세 번째가 더, 세 번째 정의가 더 참 우스운 저는 정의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지 승인할 수 있는 보편적인 법칙이나 사상을 진리로 구호대사전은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 그냥 모든 사람이 다 인정하고 맞는 것이라고 그러면 그것이 진리가 될 수 있을까? 그렇게 진리가 될 수 있다면 진리는 몇몇 사람에 의해서 조작될 수 있겠죠. 필요하다면 칼이나 총을 가지고 진리를 압박할 수도 있고 진리를 믿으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아닙니다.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지금 빌라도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만 하는 질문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만 하는 질문이 아니라 이 당시에 예수를 만나서 대화하고 있는 빌라도가 들어서 알고 있던 그 예수가 그의 앞에 서 있는데 그에게 하는 질문이 무엇이냐면은 도대체 진리가 무엇이냐? 이런 질문을 했지만은 빌라도는 진리를 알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빌라도에게는 자기 중심적 삶에서 지금 그 진리를 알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것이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 같이 그는 자신이 유대인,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지만 사실은 빌라도도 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예수의 가르침을 듣고 예수가 기사와 이적을 행할 때 사람들이 모여들 때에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만에 하나 사람들이 이를 쫓아서 봉기를 일으킨다면, 민란을 일으킨다면 이것이 지금 현재 상태를, status quo를 어렵게, 어렵게, 어지럽게 할 것이고 그 여파로 자신들의 위치가 위로, 위태로워질까 봐 그들은 예수를 죽이기로 결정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있는 것 같이 빌라도 역시 알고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이용하려 끝까지 예수를 놓아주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수치감을 주려고, 아니다라고 말하려고. 그러나 마지막에, 마지막에는 그들이 빌라도를 억압할 때 사형 선고를 내리긴 했지만 예수가 죄가 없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위치를 위해서 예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는 그 빌라도는 진리를 알 수 없겠죠. 진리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현실을 그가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신의 위치를 견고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아주 복합적이고 복잡한 그러한 상황, 정치적인 관계들, 이러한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것을 순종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도 알고 있었고 빌라도도 알고 있었고 예수님도 알고 있었죠. 자신은 십자가에 죽을 만한 죄를 짓지 아니했지만 진리신 예수께서 진리를 나타내기 위해서, 진리가 무엇인가 보여주기 위해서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모습을, 십자가로 걸어가시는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맹종과 순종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맹종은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고 남이 시키는 대로 그냥 따라하는 것이 맹종입니다. 윤리적 판단이 없습니다. 그냥 시키는 말에, 아마 가장 좋은 예를 들으라면 조직폭력의 보스와 하수인의 관계가 아닐까. 자신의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할 수 없이 그냥 맹목적으로 순종하는 것을 맹종이라고 합니다. 순종은 그렇지 않습니다. 스스로 따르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어려움이 있을 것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이익을 당할 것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진해서 스스로 따르는 것, 순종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모습으로, 그러한 마음으로 십자가에 가신 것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가운데에서 왜 이런 일을 감당하셨을까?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 진리가 거하는, 진리 가운데 거하고 있는, 예수를 알고 있는 공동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삼십육 절을 보게 되면 이러한 모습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고, 삼십칠 절에 보게 되면 이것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죠. 삼십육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나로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주님께서 행하셨을 때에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그 많은 사람이 다 먹고 오천 명의 장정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은 것을 보았던 그 군중들이 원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 군중은, 그 무리는 억지로라도 예수를 왕으로 삼기 원했습니다. 이렇게 힘 있는, 능력 있는 자가 만약에 우리의 왕이 된다면 지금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서 로마 제국에 대항하여서 이길 수 있고 자신들이 원하는 그 나라를, 그 왕국을 이 땅에서 만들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힘으로라도 억지로라도 예수를 왕으로 삼기 원했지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만약에 내가 원하는 왕국이었다면 내 종들에게 말해서, 나를 따르는 자들에게 말해서 일어나라, 이들에게 대항하라. 그러면 이렇게 죽지 아니하, 이렇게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내 앞에서 사형 선고를 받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왕국은 이 땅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왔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시죠. 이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 지역에 세우는 그 왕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하나님의 진리가 거하는, 통치하는 그 나라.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땅의 왕국이 하나님 나라의 왕국이 아니라고 말씀했을 때 빌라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그들이 너를 유대인의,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지 않느냐? 그럼 도대체 너희가 원하는, 내가 세우는 왕국은 무엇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증언하려 함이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그 예수의 말씀을 듣고 빌라도가 하는 것이 뭐냐면, 그러면 그 진리가, 내가 말하는 진리가 무엇이냐? 내가 말하는 진리가 거하는 왕국이 무엇이냐? 진리이신 예수를 만나서 그분에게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고 그분을 주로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무리들의 모임, 교회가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나라이죠. 세상이 보여주고 있는, 세상이 알려주고 있는, 세상에 있는 그런 왕국이 아니라고, 보이는 왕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가 통치하는, 예수가 우리의 삶의 주인 되는 그 나라가 주님의 나라이고 진리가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이 땅에서 로마 제국이 다스리고 있는 팔레스타인에서 세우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질문을 이렇게 말씀하시되 진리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마지막 날에 영원히 온전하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할 뿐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진리신 예수를 만나서 그분이 우리의 삶이 되셔서 그분이 통치하는, 주의 말씀이 통치하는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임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빌라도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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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과 같이 만약 그 자리에서 예수를 만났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정말 한순간이었는데 그와 대화하는 가운데 예수를 만날 수 있었는데, 다시 한번 기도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서도 성도들 가운데서도 이런 안타까운 일이 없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교회에 나올 때마다 공동체에 속해서 함께 여정 걸어갈 때에 이 예수를 만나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포스트 모던 시대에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진리가 지극히 주관적인 것이 되어서 내가 진리로 믿을지라도 그것을 강요하지 않는, 강요, 강요받지 않기 원하는, 나는 이게 이 상태가 좋으니 나를 건들지 말아라. 내가 믿는 거 너에게 말하지도 않겠다. 그러한 힘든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성경은 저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진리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 예수만이 진리시고 그 예수가 진리라면 그 진리가 통치하는 우리 개인의 삶과 공동체의 모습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끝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와 encounter 되는, 맞부딪히는 그러한 삶의 모습. 여러분, 진리이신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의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것이 이상합니다. 진리를 만났는데, 진리를 알고 있는데, 진리가 우리 가운데 일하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의 삶이 변하지 않을 수 있을까? 마음의 변화, 생각의 변화, 행동의 변화가 우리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모습 안에서도 있어야 우리가 교회임을 스스로 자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과는 다른 것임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이, 세상의 방법들이 그대로 들어와서 우리를 만약에 좌지우지한다면 어딘가에서 무언가는 잘못된 것이겠죠.
우리의 시작이 잘못되었든지, 우리 가진 생각이 잘못되었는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심각하게 고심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믿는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내 삶의 모습이 어떠한가 돌아보는 가운데 점검해야 됩니다. 오늘도 점검해야 됩니다. 도와달라 부르짖어야 됩니다. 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